가치티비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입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자, 농우바이오 볼게요. 농우바이오. 현재 시각 한 시, 두 시 삼십오 분 지납니다. 두 시 삼십오 분. 자, 농우바이오 보도록 할게요. 농우바이오 볼게요. 왼쪽 위에 월봉부터 봅시다. 월봉은 이렇게 하나 있고요. 하나 있죠? 그 다음에 이렇게 꺾어 놓은 데가 있죠. 그래서 그림상을 보게 되면 이렇게 월봉에 이렇게 여기 맞은 것 같아요. 만 오천 원이. 그리고 또 하나, 또 하나 여기 만 오천 원대가 지지하장도 이렇게 있었어요. 이렇게, 그죠? 이게 지지를 했었죠? 지지를 했었죠? 지지를 했었는데 이게 저항이 됐죠. 이렇게 저항. 이 만 오천 원대죠. 그걸 주봉으로 옮겨 놓으면 여기가 되겠죠. 이렇게. 그래서 만 오천 원대를 극복하지 못하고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. 그죠? 맞고 조금 떨어지는 형태가 되죠. 자, 일봉을 보게 되면 일봉은 네, 치고 나갔던 자리를 한번 보게 되면 여기가 될 거예요. 왼쪽 아래 보면 여기 이렇게 이렇게 박스를 그렸었죠. 이렇게. 네, 그리고 이런 시도가 한번 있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시도를 한번 했죠. 이렇게. 그래서 네, 황 대표가 이런 표현을 많이 했죠. 어떤 표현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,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모아가는 모습이 아니었겠느냐. 이렇게. 상당 시간, 긴 시간 동안. 그래서 머리를 들고 시그널이 하나 나왔죠. 거래가 동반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서 얘가 딱 올렸는데 일봉에는 보이지 않았던 만 오천 원대가 눈을 확대시켰더니 여기였다는 것을 알게 됐죠. 여기. 여기였다는 거죠. 여기. 월봉의 이 자리. 예. 그 다음에 여기랑 지자장 이렇게 그 자리를 알고 봤더니 딱 이 자리였다는 거죠. 여기. 여기. 월봉 주봉으로 이어지는 에, 저항값이 한눈에 이렇게 그려지죠, 여러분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우상향으로 올라간 일봉에서 이렇게 보면 이 두툼한 게 보이죠, 여기가. 그래서 얘는 그림이 잡히는 게 우상향으로 가는 이 그림목에서 얘는 여기를 깨면 안 되겠죠. 여기를. 그쵸? 여기를 깨면 안 되겠죠. 이렇게, 그렇죠? 네.
가격대를 뒤로 보니까 여기 치고 나갔던 자리니까 얼마예요? 만 백오십 원은 깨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거죠. 이렇게. 이렇게, 이렇게 그려지죠. 이렇게. 그래서 올려놓고 눌림의 형태가 돼서 이 물량이 아직 이탈되지 않았다라고 하면, 않았다면 얘는 한번 다시 치지 않겠나 싶은 거죠. 어쨌거나 저쨌거나 지금은, 지금은 만 원대 부근 여기, 여기가 지지대가 형성이 돼 있고 만 오천 원대가 저항이 있고, 주봉으로 보게 되면 우상향으로 약간 틀어놓긴 했으나 월봉으로 보니 이 자리에 떡하니 저항이 있다. 그러니까 어떻게 이 안은 갇히게 된 거죠. 실질적으로 나가줘야 되겠죠. 이렇게 나가거나 튕겨 나가야 되겠죠. 이렇게. 그렇지 않으면 얘는 뭐예요? 갇혀있는 형태가 강한 모습이 펼쳐진다는 거죠. 이 안에서. 네, 그 농우바이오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접근해봐라 그러면 상당히 조심스러운 거죠. 왜? 얘가 껴있으니까. 껴있으니까. 만 원과 만 오천 원 사이 지금 만 이천 원이니까 딱 위치가 중간에 있다라는 생각이 들죠. 자, 그러면 얘는 만 원 근방이라든지 여기 있었던 추세 근방, 여기 올라왔던 여기 뚫은 자리 얼마죠? 만 천 원 부근 있죠? 여기 만 원과 만 천 원 사이에서 이렇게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면 여기서 한번 도전해볼 만하고 만 원 이탈하면 잘라버리면 되겠죠. 네, 그리고 나서 눌러놓고 다시 튄다면 강하게 나간다면 얘는 튕겨나갈 수가 있겠죠. 어쨌든 농우바이오는 일단은 어떤 일정한 범위 내에서 모아서 일단 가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으나 저항값에 부딪혔다. 이 안에서 파동을 치면서 한번 전진하면 열린다. 길은. 예. 다만 이 자리를 만 원 밑에서 놀아나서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별로 안 좋다는 얘기죠. 자, 보다시피 거래도 있었고요. 이 거래 물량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렇게 이 물량을 지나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저항이 돼버리겠죠. 그러니까 저항이가 아니라 이게 지지 매물이 돼서 이렇게 튕겨 올라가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. 그러니까 농우바이오는 만 원과 만 원과 만 오천 사이에서 만 원 부근이 지지되는 형태를 보고 접근하는 게 어떻겠냐는 거죠. 지금은 위치가 중간인 거고 만약에 들어가신 분이라면 만 원 이탈은 안 되겠지. 그걸 잘 보시고 예, 결정을 하시면 되겠죠. 자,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. 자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릴게요. 선생님이 그리시는 선 하나하나가 위대한 기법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<laughs> 위대한 건 아니고 여러분들 경험치가 없어서, 경험치가 없어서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이 많은 분들 다 알고 있을지도 몰라요. 근데 구체적으로 많이 안 해봐서 그러겠죠, 여러분. 그러니까 제가 하는 이야기를 귀담아 잘 들으셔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. 가치티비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이었습니다.